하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아이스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지역성장센터입니다.
네, 여기 버스를 타고 삼청동으로 들어오다가 이쪽 그 테크노밸리 2에 요 콜이 하나 떠 있었어요. 그냥 바로 <laughs> 나가려고요. 오늘 월요일이잖아요. 대기하다 보면 시간적으로 많이 허비하고 그럴 것 같아서 일단 12시까지는 빨리빨리 치고 나가는 거, <laughs> 예, 그렇게 이제 정했으니까, 예, 실행에 옮기도록 해야죠. 월요일날 같은 경우 또 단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도 상당히 많고 그래서 일단은 요거 부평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도착했습니다. 금방 왔어요. 나쁘지 않아요. 일단 월요일 날은 뭐 콜값 기대하지 말고 바로바로 마음에 드는 착지 있으면 움직이고 적당하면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상동역이 상당히 가깝네요. 그래서 일단 상동역 올라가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좀 이따 상동역 가서 뵙도록 해요.
여기는 정병원 정류장.
네, 범계 가는 콜이 하나 올라왔네요. 갈만하죠. 착지도 괜찮고 해서 요 콜 또 가야겠네. 일단 뭐 가까운 데서 떠가지고요. 요 콜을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광주 초월도 6만원에 떴는데, 광주 초월보다는 여기 범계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범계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좀 범계역에서 조금 벗어나긴 했는데 그냥 앞에서 학원가인가요? 거기하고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여기. 네, 카메라가 가렸었네. <laughs> 잡았는데 뭘 잡았냐면, 예, 자충순인데 운남동 가는 거, 예, 66,000원, 52,800포인트인데 요거 한번 갈게요. 예, 한번 가죠 뭐. 오늘 어떨지 모르겠지만, 바로 올라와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운남동, 영종도죠.
영종도도 지금 이 시간에 가면 버스가 살아 있으니까 뭐 운서도 나갈 수 있고 청라 쪽으로 나가는 버스도 아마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잡아서 나와야죠. 예, 뭐 콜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잡아서 나올 수 있도록 해야죠. 거기까지 갔는데 또 <laughs> 빈손으로 나올 수는 없잖아요. 예, 택트를 하고 죽는 한이 있어도 잡아서 나와야겠죠. 네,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입니다. 월요일 시작됐어요. 저는 계속 일을 했습니다. 금요일날 물론 일을 했고요. 토요일 주일날도 일을 했습니다. 했고 오늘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월요일이든 뭐든 간에 저는 12시까지 일단 잽싸게 움직이고, 저번 주에 페인을 많이 분석을 해봤는데 12시에서 1시나 2시 사이까지 제가 대기를 많이 하는 바람에 콜을 정말 못 탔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너무 생각이 많은 거예요. 그 시간에는. 콜이 없는 곳에 가면은 죽을 수 있다. <laughs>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콜을 함부로 못 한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12시, 1시까지는 계속 연계되는 대로 타고, 그 이후에 어떠한 곳을 가든지 계속 그 흐름을 이어가는 쪽으로, 예, 뒷생각을 안 해야 돼. 예, 생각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영종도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영종도 가서 뵙도록 해요. 좀 이따 봬요. <laughs> 참나, 별의 별 군데를 다 왔어요. 네, 대단해요. 못 가는 데가 없어요. 여기서는 좀 먹자가 떨어져 있는데 지금 운서역으로 갈 것인가. 버스는 살아 있더라고요. 예, 버스는 살아 있는데 어디로 가야 하나 생각 중입니다. 자, 야, 운서역만 저거네. <laughs> 이게 넙디라는 곳하고 뭐 운서역하고 요렇게 있죠. 여기가 버스가 요 밑에서 움직이더라고요. 14분 후에 막차가 오네요. 막차가 왜 이렇게 빨리 오지? <laughs> 야, 14분 후가 막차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좌우지간 뭐 뭐야, 버스 안 다닐 때 여기 오면 다 먹죠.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야. <laughs> 분위기가 완전 그런 분위기. 아니네, 바로 옆이네. <laughs> 이쪽에서도, 오, 여기 공항 청사가 있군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콜이 나오나 보네. <laughs> 어쩐지 여기 사거리 쪽에 좀 번화가가 좀 있더라고요. 기사님들이 이쪽에도 있네요. 여기가 뭐 어디지? 잠깐만. 아, 알고 싶어. 청사.
그러네. 참 또 운남동 쪽인데, 저는 운남동 저쪽 하늘도시 쪽만 저거 해봤지 이쪽에 또 기사님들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그 앞에 보시면 목자도 형성돼 있고 여기 호텔도 있고 그래요. 예. 여기가 관창마을이라는 곳이군요. 제2청사 있는데. 이제 여기서 콜을 잡고 나가면 상당히 이제 생각이 나겠지만 없으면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고 말 거예요. <laughs> 네, 여기 운서역에 나왔어요. 아, 콜이 좀 먼 데서 저 차 타고 솔직히 십정동을 나갔어도 됐는데 일단 요거 그냥 갈게요. 예, 노리고 있었는데 고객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고요. 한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 금액이 요 정도면 가야죠. 택시비 한 16,000원 나오더라고요. 네, 여보세요. 고객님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제가 택시 타고 가도요. 괜찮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취소하겠다네요. <laughs> 좀 활기 있어 보여요. 여기는 이제 코로나 때만 자주 왔었고 얼마 전에 왔었죠. 예, 눈 많이 오는 날. <laughs> 왔다가 우리 여기 연어 대리님 만나가지고 같이 밥 먹고 집에 간 적이 있는데 눈 되게 많이 왔어요. 여기서 뭐 콜을 언제나 잡아 나갔었는데 방금 찍은 콜이 딱 고객이 기다렸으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연계도 되고 한 30여 분 운행하면 되는데 고객님이 15분 걸린다니까 안 된대요. <laughs> 10분 걸린다 그랬나? 그럴 걸 그랬나? 딱 뭐 택시비 쓰고선도 한 30분 운행하는 거니까 빠져나가는 거 치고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취소를 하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찍는다고 다 되는 거 아닙니다. 네, 잘 가는 무인 카페 있는데 <laughs> 한 12시까지는 기다려 봐야 되겠는데. 좌우시간 좀 이따가 뵙도록 해요. 하나 올라오겠죠 뭐. 네, 계양구 작전동 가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laughs> 여기서 그렇게 먼 거 같진 않은데 작전동 나가도록 할게요. 운서 제1공영주차장. 좀 이따가 작전동 가서 뵙도록 해요. 한 30여 분 걸릴 것 같습니다.
위치는 좋네요. 바로 계양구청 앞이라서 나쁘지 않아요. 도착하면은 딱 피크타임이라서 좀 계양구도 요즘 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불행 중 다행입니다. 저한테는 30분 걸리네요. 30분. 네, 좀 이따가 계양구청에서 뵙도록 하죠. 네, 도착했고요. 뭐 30분 좀 안 걸릴 것 같아요. 근데 뭐 일단 빠져나온 거에 대해서, 연계한 거에 대해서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여기 이제 <laughs> 작전동인데 여기 바로 건너편이 계양구청이에요. 근데 기사님이 되게 많네. <laughs> 장난 아니네요. 월요일이라서 그런가? 여기 작전동은 들어오자마자 계속 콜 잡고 나가버릇 해가지고 <laughs> 어떤지 모르겠네. 이제 장기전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콜이 들어올 때 삥발이 두 개 올렸는데 삼산동은 타고 나갈 걸 그랬네. <laughs> 마땅한 게 없어요, 콜이. 그래서 저쪽 가서 부천 상동으로 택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작전동에 콜이 너무 없네요. <laughs> 월요일에서 그런지 그 경찰서 앞에서 이제 기사님들 많이 모여 있으면 이제 부천 택시들이 태워주거든요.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한 40분? 예, 뭐 도착해서 바로 건너편이었으니까 거의 한 1시간 있었죠. <laughs> 콜이 없어요. 그래서 부천 상동 내려가서 뭘 잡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거기가 훨씬 뭐 동네 삥바리 정도 몇 개 올리고 마네요. 셔틀을 좀 기다려서 그렇지 나오는 건 10분밖에 안 걸려요. 예, 일단 상동에 나왔어요. 나왔고 출발할 때 독산동에 하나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금액은 3만원. 아, <laughs> 단가적인 측면에서 조금 마음을 좀 가다듬어야 되는데 또 아직 그게 안 되네. <laughs> 네, 부천 상동 여기 이제 정자동 가는 콜 잡았어요. 그래서 정자동 가도록 할게요. 매일 잡는 곳에서 잡네요. 예, 4만원인데 요게 아마도 그래도 한 30 몇 분? 40분 안 걸릴 거예요. 금방 갈 겁니다.
정자동은 뭐 갈만하니까 콜도 가뜩 없는데 40분 조금 안 걸린다. <laughs> 정자동 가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 구난이 향남이 올라오네. <laughs> 향남 아니야, 지금 가면 향남은 조금 그렇죠, 거시기해요. 금액이 아무리 적어 해도 지금 막 콜이 올라와. <laughs> 이렇게 콜 꼭 잡고 나면 막 콜이 올라오더라고. <laughs> 제가 콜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머피의 법칙이야, 그쵸? 예. 근데 뭐 정자동 만족스러워요. 예, 이 정도면 만족스럽고, 정자동 가서 뭐 핑콜을 타던 또 단가가 너무 괜찮으면 또 빠져나오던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가 정자역 바로 건너편. 정자역에서 뭐 콜이 많이 나오긴 나오네요. <laughs> 나오는데 콜이 사이사이 계속 떴는데 고르다가 보니까 <laughs> 막판에 또 골랐네. 예, 뭐 그냥 광주, 예, 매산인데 이제 퇴근할 시간 됐으니까 요거 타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뭐 단가 34,000원 정도면 잘 나온 겁니다. 그래서 매산리 가도록 할게요. 매산리 갔다가 역으로 나오는 버스를 타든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퇴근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원곡면 안성을 갈까 말까 하다가 안 갔어요. <laughs> 예, 좌우지간 좀 이따가 인사는 좀 이따 드리도록 하죠. 네, 광주 들어가서 인사드리죠. 고객님께서 5만 원을 주셨네. 네, thank you죠 뭐. 여기 이제 매산리, 이제 우측으로 가면 그 왕산이라고 그 대학교 있죠? 예, 외대 입구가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광주 나오고. 저는 여기서 이제 버스 탈 생각으로 왔는데 <laughs> 버스 타기가 애매한 <laughs> 지역이네요. 지금 어떻게 갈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매산리 잘 도착했고요. 여기서는 이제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있어요. 60번이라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기다렸다 타야 되는데 광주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기착지가 여기서 한 그래도 10분, 20분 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5시에 떠나니까 5시 20분쯤에 여기 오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짬뽕을 하나 먹어볼까 어떻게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오늘 월요일이라서 뭐 그렇게 뭐 좋은 상황은 아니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그냥 제가 주말에 이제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오늘 세금 그거 하다 보니까 여러분도 좀 아셔야 되겠더라고요. 그냥 느슨하게 지나갈 것 같아서 그거 급하게 만드느라고 <laughs> 조금 영상을 못 올렸어요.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제 뭐 저기 뭐야, 주말 같은 경우는 그 뭐 토요일 날은 주일 때문에 뭐 주일날 제가 또 교회에 가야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일을 많이 안 했고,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그렇고 토요일 날도 그렇고 이제 공통점이 12시부터 1시 사이에 콜은 있는데 제가 너무 많이 골랐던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계양동에서 콜이 없었어요. 그냥 계양구 작전동 <laughs> 자꾸 계양동이래. 계양구 작전동에서 콜이 없어가지고 시간을 많이 버리고 말았습니다. 버리고 말았는데 그 시간 빼고 어찌됐든 간에 부천에서 여기까지 뭐 정자동에 와서 정자동에서 뭐 그냥 콜값 괜찮은 거 하나 타겠다고 생각하고 왔으니까 다행이었고, 아까 이제 안성을 갈까 말까 하다가 안 갔고, 그냥 다소곳이 그냥 적당히 탔던 것 같아요. 그쵸? 적당히 탔는데, 예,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런 패턴대로 해서 적당히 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너무 무리하지 않고. 괜히 이제 생각이 많으면 요즘 더 힘든 것 같아요. 예, 생각이 많으면 더 힘드니까 생각이 없으면 또 너무 또 없는 것도 안 되고 적당해야죠. 예. 근데 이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제가 이제 그 워낙 밤에 콜이 없다 보니까 좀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놓치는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주는 그걸 좀 버리고 일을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장례식장을 가야 돼요. 그래서 시작하는 지역이 이제 포곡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교회에 이제 그나마 소그룹 리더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행사를 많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찍 시작할지 늦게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7시 반, 한 아마도 8시 좀 넘어서 일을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예, 어찌됐든 여러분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해요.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